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흉가에서 산다는 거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신혼생활을 흉가에서 했다면 뭐 이건 말 다 한 거겠죠. 아, 이상하게 오싹하네. 단페님들께서도 제 생각하고 같으시겠죠? 혹시 신혼생활을 흉가에서 하면 짜릿하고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이상하다. 왠지 계실 것 같기도 하고. 이번 이야기는 다완사랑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다완사랑님, 사연 제보 감사합니다. 그럼 다완사랑님의 기묘한 경험담, 괴담집사의 시점으로 떨어보겠습니다. 제가 소름 돋는 오싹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20년 전쯤 신혼생활을 흉가에서 했었어요. 1층 건물이었고요. 쪽문으로 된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작은 부엌이 있고 거기가 주방도 겸하게 되어 있고요. 그 위엔 작은 다락방이 하나 딸려 있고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방이 있고 화장실은 바깥에 아주 작은 거 하나, 지붕은 따로 없고 화장실 옆으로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는데 그 계단 입구에 작은 철문이 있었거든요. 그 철문은 주인집에서 항상 잠궈뒀었어요. 거기 옥상을 사용할 수 있으면 낮에 빨래라도 넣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주인집에 옥상을 사용하면 안 되겠냐고. 그런데 그건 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튼 그게 저랑 제 와이프의 첫 보금자리였어요. 그 집에 들어가고 한 달 조금 지났나 싶어요. 와이프가 밤에 옥상에서 누가 걸어다니는 소리가 들린다고 그래요. 그것도 무거운 뭔가를 끌고 다니는 그런 소리. 시멘트에 왜 이렇게 벽돌이 끌리는 듯한 그런 소리 있잖아요. 그런 소리가 난다는 거죠. 그런데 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데. 그리고 방 끝쪽에 유리로 된 작은 창문이 하나 있었거든요. 와이프가 한밤중에 일어나서는 절 깨워요. 물을 마시려고 일어났는데 거기 창문으로 누가 쳐다보고 있었다고요. 창문에 거꾸로 매달려서, 그러니까 창문 위쪽에 얼굴이 거꾸로 있었다는 말. 그때도 제 눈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아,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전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데 와이프는 들리고 보인다고 하니까. 그리고 거기 창문 있는 쪽, 거긴 건물하고 건물이 붙어있는, 그러니까 사람이 다닐 수 없는 그런 비좁은 공간이 있는 쪽이었거든요. 그래도 와이프가 걱정하는 게 마음에 걸려서 나가봤죠. 손전등을 들고 그쪽으로 비춰보고 바깥에서 와이프가 들릴 정도로 아무도 없다고. 그리고 다시 집으로 들어가고, 처음엔 이게 다 잠자리가 바뀐 이후로 와이프가 예민해져서 그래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었네요.
그런 일이 있은 뒤에도 와이프는 계속 불안해하고 며칠 지난 뒤 토요일이었는데 와이프가 너무 무섭다고 친정에 가 있으면 안 되겠냐고 그래요. 계속 친정에 가고 싶었는데 결혼하자마자 친정에 간다는 게 여러 가지로 좋지 않게 보일까 봐 그래서 말을 못했다면서 저도 너무 걱정돼서 그게 좋을 것 같으면 친정에 가 있으라고, 마음이 안정되면 그때 오라고. 그래서 그날 점심 먹고 바로 터미널까지 데려다주고 저 혼자 집에 있게 됐죠. 저녁 먹고 TV 좀 보다가 몸이 상당히 무겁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기운도 없고. 그래서 좀 이른 감이 있었지만 자려고 누웠는데 제가 벽 쪽을 보고 옆으로 누웠거든요. 그런데 뒤쪽, 그러니까 TV가 있는 쪽에서 누가 저를 쳐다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돌아 누웠는데 거긴 아무도 없고 이상하다 싶은데 소름이 올라와요. 팔이며 등이며 허벅지며 그냥 온몸에 소름이 올라오더라고요. 야, 이거 진짜 이상하다 싶었죠. 그런데 딱 그때 딱, 딱, 딱 박수를 치듯이 딱, 딱, 딱. 근데 손바닥끼리 부딪히는 느낌이 아닌 좀 드라이한 느낌이랄까요? 딱딱한 느낌이 드는 박수소리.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소리가 나는 쪽을 봤더니 창문에 어떤 남자가 거꾸로 매달려서는 팔을 아래로 하고 박수를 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겁나는 와중에도 그게 눈에 들어오는데 팔을 서로 교체해서 손등으로 박수를 치고 있는. 그러다 갑자기 박수 치던 손으로 창문 방범창 있죠? 그 방범창을 잡고는 막 흔드는 거예요. 뭐라고 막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소리는 들리지 않고 방범창을 자꾸 흔드는데 전 딱 거기까지만 보고 기절을 해버렸더라고요. 일어나니까 일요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전날 본 그 모습이 떠올라서 기겁을 해서는 씻고 뭐고 할 것도 없죠. 그냥 바로 밖으로 나가서는 집 주변을 둘러봤어요. 여기저기 둘러보고 창문도 보고. 근데 창문 방범창 전엔 그게 눈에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아니, 녹이 쓴 건 알았는데 그 모양까지, 그러니까 녹슨 그 모양까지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는 게 맞겠죠. 그 방범창 녹슨 부분이 마치 사람이 손으로 잡은 것처럼 그렇게 특정 부분만 녹이 쓸어 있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뭐 있구나. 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러면서 거길 한참을 보면서 생각을 하다가 친구한테 전화해서 사정을 얘기하고 그 친구가 점심에 집으로 왔어요. 친구도 제가 진지하니까 뭐 웃거나 장난으로 받아들이지 않더라고요. 와서는 제가 있었던 일 다시 얘기하고 집 밖으로 나가서 다시 그 창문이 있는 비좁은 틈 앞으로 갔는데 거기 어떤 남자가 몸을 웅크리고 앉아있네. 거기서 뭐 하냐고, 어여 나오라고, 왜 거기 있냐고.
근데 그 사람 살짝 제정신이 아닌지 절 쳐다보면서 실실 웃어요. 좀 기분 나쁘게. 그래서 다시 당신 거기 왜 있는 거냐고 빨리 나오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친구가 제 옆으로 슬쩍 오더니 그 틈 사이를 쳐다봐요. 그러더니 저보고 왜 그러냐고 무섭게. 아무도 없는데. 전 바로 집주인한테 연락하고 있었던 일 얘기하고, 처음엔 집주인이 굉장히 기분 나쁜 말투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세입자를 대신 구하든 뭐 맘대로 하라면서 그냥 확 가버리네. 그래서 부동산이며 주변 사람들한테 여기저기 물어보고 그 과정에 알게 된 거. 아닌 게 아니라 그 집에서 고독사를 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였어요. 우리가 들어가기 바로 전에. 그리고 흉사를 집주인은 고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약 해지를 할 수 있다는 것까지 알게 됐죠. 전 다시 집주인한테 이런 사실을 알렸고, 그리고 친구는 피해 보상까지 받으라는 거 그냥 됐다고. 보증금이랑 이사비용 정도만 받고 그 집에서 나왔는데요. 다행히 비슷한 조건에 더 좋은 곳을 구해서 늦지 않게 입주를 할 수 있었고, 바로 사랑하는 와이프와 같이 생활할 수 있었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저랑 와이프는 그 뒤로 귀신이라는 거 그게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사후세계라는 것도 있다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조금이라도 더 착하게 살아가자라고, 남을 돕지는 못해도 남한테 피해는 주지 말자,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완사랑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전 손등으로 박수를 쳤다는 부분에서 어휴, 그렇죠. 귀신은 살아있는 사람과 반대로 행동한다, 그런 말이 있긴 하죠. 사후세계부터 선행까지 저도 많은 부분에서 공감하고 다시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된 사연이었습니다. 아, 죄짓지 말고 살아야지 하는. 남에게 마음 따뜻해지는 인사를 전하는 사람이 남에게 가슴 아픈 악담을 전하는 사람보단 죽을 때 조금이라도 더 평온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상대에게 어떤 사람이고 싶으세요? 가슴 따뜻해지는 사랑스러운 웃음을 전하는 사람? 아님 뼈까지 사무치는 아픔을 전하는 사람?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